반갑습니다. 금요일 소개드릴 경매 물건은 대구 지하철 2호선 죽전역까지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파트명은 태영팰리스고요. 주소는 달서구 죽전동 269-5 태영팰리스 102동 2층 201호가 경매에 나왔습니다. 성서 IC에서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고 자화형으로 주변은 거의 다 아파트가 형성이 되었습니다. 건축이 되어서 아파트 단지를 이루고 있고, 이쪽도 지금 죽전역 주변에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섰습니다. 지도상으로 볼 때 아마 이쪽이 곧 원래 재건축이 시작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대구 아파트 상으로서는 당분간은 좀 어렵지 싶습니다. 태영팰리스 102동 경매 나온 아파트는 2층 201호 저 안쪽이죠. 이쪽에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. 총 10층 중에 2층이고요. 사용승인 날짜 2015년도 12월 3일입니다. 그러면 경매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공원면적 30평이고요. 감정가 3억 3,700의 최저가 두 번 입찰됐습니다. 최저가인 1억 6,513만원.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1401번이며 대구지방법원 서부지원 관할입니다. 매각기일은 2023년도 6월 13일 화요일 10시부터 입찰이 개시가 됩니다. 현재 이 아파트에 임차인이 한 분 계시는데 소유자의 배우자니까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, 그러면 과연 현재 최저가 1억 6,513만원이 급매와 실거래가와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실거래가 보니까요, 이 아파트는 29, 30평 단일 평형대입니다. 29평 3억 5천, 2021년 11월 똑같이 3억 5천, 2021 다 이 가장 아파트 가격이 높았던 때에 다 3억 5천이 거래가 되었다가 30A평은 조금 쌌습니다. 2억 5천 300, 3층 저층. 현재 전체를 놓고 매매를 한번 볼까요? 급매가 얼마나 낮아졌는지. 3억 2,500 떨어졌네요. 감정가 1억 6,500하고는 거의 배 차이가 납니다.
그럼 이 가격 1억 6,500원 거의 낙찰이 되는 구간에 들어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구 달서구 죽전동 태영팰리스 경매아파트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